아까 잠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결혼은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에요. 이게 필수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필수면 결혼하셨겠죠. 너무 좀 이렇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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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 마세요. 생각을 예로 드려드린 거예요. 사도 바울도 필수였으면 결혼했을 겁니다. 필수라면 무조건 예수님 하셨을 이유가 뭐냐면 세례가 필수니까 받을 필요가 없는 세례를 예수님이 세례요한한테 받으셨죠. 네, 그래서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니까요. 나이가 찼다 하여서 무조건 결혼해야 돼, 조건 맞으면 해야지, 뭐 이렇게는 하셨다가 행복을 기대했다가 두세 배의 불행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결혼을 무조건 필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선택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것이다, 좀 여유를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독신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 어떻게 구별할 수 있냐면요, 제가 한 명 봤어요. 이분은 진짜 독신의 은사인가 보다 한 사람, 지금도 여전히 혼자 살고 계시는데요. 그분의 말이 진짜라면 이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외로움을 자기는 안 느낀대요. 저는 혼자 있을 때 외롭거든요. 옛날에 이제 총각으로 있을 때. 근데 그분은 그 당시에 40대 여성이셨는데 너무나 죄송한데 한번 여쭤보겠다고 물어봤어요. 외로우시죠? 죄송합니다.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했더니만 아니요, 저 안 외로워요 하면서 생각생각 웃으셨던 분, 지금 이제 전도사님이셔요. 이제 어느 교회 감리교회 신방 전도사님으로 계시는데요. 아, 저분이 진짜 독신의 은사인가 보다. 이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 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도 뭐 홀로 있어도 내가 마음이 아프고 몸이 아파도 특별한 외로움이 없다, 견딜만 하다 하시는 분은 독신의 은사를 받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잘 활용, 은사대로 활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믿는 사람과 교제를 추천합니다. 명령은 아니고요, 추천이에요. 그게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면 많은 선배들 봤을 텐데 같은 믿음이 아닌 경우에는 그 사람 구원하냐고 일평생을 씁니다. 그 가족 구원이 제 일평생의 사명이 되는 것들이죠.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지만 많은 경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앙으로 잘 이렇게 준비되고 훈련된 청년들인 경우에는 믿는 사람과 함께 교제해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시고 하나님 일을 같이 함께 잘 감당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뭐 대표적인 뭐 부부들 이렇게 뭐 연예인들이라든지 스포츠 스타 중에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과 최대한 교제하시고요. 너무나 사랑하는데 저 사람 믿음이 없어, 교회 안 다녀 그러면 1년 정도 교회 같이 다니자고 얘기 꼭 하셔요. 근데 그 정도도 안 들어주면 결혼 생활이 굉장히 힘들 수 있습니다. 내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존중해주지 않는다면 사실 결혼을 하더라도 그 생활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연애할 때 남자친구가 됐던 여자친구가 됐던 나한테 중요한 가치는 여기 신앙에 있으니까 너도 1년 정도는 교회 같이 한번 다니자라고 얘기해서 같이 함께 다니면서 신앙을 이렇게 키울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저 사람과 결혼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 고민이 생길 거잖아요, 그렇죠? 좋아하는데 진짜 저 사람과 결혼까지 내가 해야 될까? 할 때 세 가지 기준 제가 한번 목회 칼럼으로 보낸 적이 있는데요. 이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믿음. 따라해 보세요. 믿음. 두 번째는 관계성. 세 번째는 책임감. 이 세 가지를 꼭 보셨으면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바르게 돼 있으면 이것이 어떻게 연결되냐면 내 곁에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잘 맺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친구가 신실하다라고 할 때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볼 수 있는 방법은 그 사람이 부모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고 형제 자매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보셔야 되겠습니다. 친구도 만나보고 부모님도 만나보고 그 사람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정말 맺고 있다면 부모와 가족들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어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교회 열심히 다니지만 부모님과 형제 자매와 관계가 안 좋으신 분들은 빨리 개선을 해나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되어 있다면 하나님 절대로 내버려 두지 않거든요. 개선하게 하시거든요. 화목하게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튼 연애하다가 저 사람과 결혼해야 될까? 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어떻게 맺고 있는가, 그리고 삶에 대한 책임감, 혼자 있어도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의존적인 존재인가. 가정은 결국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책임감이 없다라고 하면 금방 무너져요. 의존적이라고 하면 연애 때는 잘 받아줄 것 같지만 나중에는 서로가 지쳐서 같이 함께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믿음, 관계성, 책임감, 이 세 가지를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세 번째 진짜 실제적인 거예요. 스킨십에 대한 부분들. 이 스킨십에 대한 부분은요, 성령께서 책망하시는 부분들이 각자 다를 수 있을 거예요. 그걸 기준으로 삼으십시오. 스킨십을 이성관계와 했는데 이거 막 수치로 좀 내가 느껴지게 되고 성령님이 책망하시는 것 같아. 그러면 그 사람과 얘기를 나누십시오. 나는 이게 나한테 죄책감이 된다라고. 그렇게 해서 서로 선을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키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것도 못 지켜주는 사람과는 결혼하시면 어렵습니다. 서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얘기가 됐을 때 이거 잘 지켜주는지, 이거 안 되니까 맨날 각서 쓰죠. 결혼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될 수가 있어요. 각서 쓰라고. 근데 그 각서는 각서일 뿐이에요. 또 안 지켜요. 각서 쓰는 사람은 계속 씁니다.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이렇게 스킨십에 대한 부분에서는 성령께서 책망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거기 기준을 세우시고 얘기 나누셔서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연애하게 됐을 때에는 헤어지게 됐을 때 서로를 축복해 줄 수 있을 만큼의 스킨십을 추천합니다. 깊은 관계일수록 상처는 깊게 남게 돼요. 그러니까 서로 얼굴도 볼 수가 없고 상처가 너무 크니까 얼굴을 볼 수도 없게 되고 다른 사람 만나게 될 때 축복해 줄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럼 각자의 기준이 다를 수 있겠습니다. 기도하시면서 같이 함께 만나시는 분과 기준을 정해 놓으시고 지켜가는 것, 연습하는 것도 훈련이고요. 앞으로 저 사람이 나에게 결혼 배우자가 맞는가를 체크해 볼 수 있는 점검 리스트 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좀 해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좋은 사람 만나고 싶죠?
당연한 얘기죠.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알고 계실 거예요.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돼요. 좋은 사람한테는 좋은 사람 소개시켜 줍니다. 진리잖아요, 그렇죠? 내가 봐도 너무 훌륭해, 너무 좋아. 그럼 내 동생 소개 당연히 시켜주죠. 근데 미안해요. 결혼했죠. 이게 이 사람, 내 동생은 조금 어렵겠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다 알아요 이미. 그래서 스스로가 좋은 사람이 되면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되게 단순해요. 신앙이 깊으신 분들은 성령님이 책망하시는 죄들이 있어요. 나의 못난 모습들, 그거 도우심 구하면서 고쳐가시면 되겠어요. 나쁜 것들 고쳐나가는 거고요. 선한 일들 하라고 하는 거 조금씩 늘려가면 돼요. 그러면 내가 예수님 닮게 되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온전하게 됩니다. 그러면 주변에 소개팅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야, 너 내 누구 좀 만나봐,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제 신앙이 깊지 않은 분들은 성령님의 음성을 어떻게 분별하겠어요? 그때 누구를 활용해야 될까요? 엄마, 아빠, 친구, 속장님, 속원들, 이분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말하고 싶은데 말하면 상처받으니까 말 못했던 것들이 많이 있어요. 야, 나 뭐 좀 어떻게 하면 좋겠니? 라고 물어봤을 때 하고 싶은 말들이 있는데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상처받을 거 뻔히 아니까. 근데 나 상처 안 받을 거고 이거 말한다고 내 교회 안 나올 거 아니니까 그 좀 얘기 좀 해줘봐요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진짜 넓은 마음으로 듣고 수용 불가능한 것들이 있어요. 그럼 뭐 어떻게 못하는 거죠. 근데 그중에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 그거를 조금 조금씩 바꿔보는 겁니다. 그러면 조금씩 매력적인 사람이 돼요. 엄마가 다 듣기 싫다고 막 이러지 마시고, 저 여사님 막 얘기하면 야, 넌 몰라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 사람이 정말 잘 알고 있는 거거든요, 나보다 나를. 그럼 이제 듣고 적용해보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만 마지막 팁으로 드리면, 유재석 씨가 제가 그 메뚜기 탈 쓰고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지켜봐요. 그분은 저를 지켜보지 않지만 <laughs> 저는 그분이 메뚜기 탈 쓰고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지켜보고 있어요. 무한도전 같은 경우 제가 1회부터 끝까지 다 봤습니다. 진짜 그 마지막 끝날 때 너무나 얼마나 제가 마음이 슬프든지 친구를 잃은 느낌이었는데요. 아무튼 제가 그분이 왜 롱런을 할 수 있을까? 다른 뭐 강호동 씨나 이런 분들 한 번씩 쭉 이렇게 이경규 씨도 이렇게 됐다가 다시 상승을 하는데, 제가 지켜본 결과는 이 사람은 자기 개발을 합니다. 약골 이미지에서 지금은 굉장히 이제 헬스해갖고 건강한 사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러닝맨에서 김종국 씨랑 서로 대항하는 캐릭터가 만들어졌죠. 옛날에 무조건 약골이었는데, 그러니까 시청자들도 늘 개발하고 있는 그 유재석 씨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질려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 생활하든 연애 생활하든 마찬가지예요. 저 여자친구와 저 남친구가 똑같아. 2년, 3년 조금씩 질리기 시작해요. 멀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스스로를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것들, 어떤 완벽은 아니더라도요, 그냥 발전하는 모습만 조금 보여주더라도 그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저 나름대로 주변의 얘기 들으면서 부족한 거 채워가는 노력들 지금도 해나가고 있고, 제 스스로를 매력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것 하나씩 하나씩 찾아서 작심삼일이라도 해나가요. 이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